밴드하는 밴드쟁이들도 만나서 히, 어 저희가 리허설 하는데 이디어츠 쟁이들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일, 거의 거의 한 육 개월 이번 연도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번 연도 처음 이디어츠랑 이렇게 이렇게 해줬고요. 또 밴드 하면서 처음 스이카 소리나고 또 처음 해보고, 그리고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제이제이 <laughs> 저기도 갑자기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모자를 쓰고 도, 돌아다니는데 어 누구지? 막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염색을 푼 제이제이더라고요. 빨간 머리 아니니까 되게 어색하더라고요.
안, 안에는 못 뜯어가지고 그냥 겉에만 붙여놓은 거예요. 안에 태영 씨, 태영 씨가 썼던 테이프 여기 여기 천 테이프 어디 갔어요?
드럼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. 아, 아이 고급지다.
아, 겉에만 여기까지밖에 못 쳐.
고급. 아, 예.
아, 아니 그거는.